다시 가보지 않을래? 그때 그 설레임으로. 우리가 처음 봤던 그날, 그때 그 설레임. 지금은 그때를 잊은 듯한 나와 너, 우리의 관계. 기억나? 우리 벽골제에 와서 쌍용은 꼭 봐야 한다고 했던 거. 이 앞에서 사진 찍으면서 얘기했었지. 이 용들처럼 싸우더라도 떨어지지 말자고. 문학마을을 걸으면서 우리의 이야기는 우리가 주인공이라고. 지금 이 소설 속의 한 장면이라고 말이야. 군산까지 와서 진짜 전쟁같이 싸웠잖아, 우리. 싸우면서도 이런 경험이 우리 관계를 더 단단하게 해줄 거라고. 그리고 싸운 뒤뿐 아니라 미안할 때, 고마울 때, 행복할 때 편지를 써서 그 마음을 전해줬잖아. 그게 너무 좋았어. 그런데 요즘 우리의 관계가 점점 속박이 되어가는 걸 느껴. 그때 그 설레임. 나 언제 잠들었냐? 빨리 정리하고 자야겠다.
용산아, 우리 오랜만에 여행 갈래?
드디어 여행을 시작한 우리. 설레던 그때 기억하니? 끝이 안 보이는 이 길처럼 우리의 인연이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결국 끝이 날지. 그래도 지금 이 순간 서로 잊을 수 없는 날이길 바랄 뿐이야.